반갑습니다, 여러분. 엠파 팔십구 진행자 라형입니다. 오늘 인터뷰는 제가 평소에 정말 뵙고 싶었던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반려견 교육의 숨은 고수, 반려견 교육의 숨은 대가 이영우 대표님의 사업장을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대표님의 사업 스토리와 인생 꿀팁까지 싹 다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정말 의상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대표님 긴장하지 마시고요. 음, 평소처럼 편안하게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엠파 팔십구 구독자 여러분에게 대표님이 누구시고 그리고 지금 어떤 멋진 사업을 얼마나 오랫동안 운영하셨는지 시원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견 교육센터 리드독을 현재 운영하고 있는 대표 훈련사 이영우입니다. 어, 반려견 문제행동 교정을 중심으로 이제 퍼피 교육과 산책 교육, 그리고 분리불안, 짖음, 그리고 공격성 교정까지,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반려견의 건강과 체력을 위한 독피트니스 프로그램까지 복합적으로 함께 운영되는 교육센터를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Wow.
현장에서 제가 훈련사로 활동한 지는 약 십 년 정도 되었고요. 교육센터를 직접 운영하면서 사업으로 본격화시킨 것도 지금 여러 해 지났습니다. 단순히 제가 강아지를 훈련하는 공간이 아니라 보호자가 반려견을 정말 제대로 이해하고 양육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교육 공간을 만들고자 현재 열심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됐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는요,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대표님?
사실 제가 처음부터 반려견 교육 사업을 목표로 시작했던 것은 아니었어요. 원래 제가 강아지 훈련사로 활동하기 이전에 조련사로 일을 하면서 다양한 동물들을 접하게 됐고, 그 과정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반려동물의 삶에 되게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어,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느낀 게, 실제로 동물들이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이게 단순히 동물의 문제보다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해랑 그리고 환경적인 부분이 이 동물들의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좀 생각을 해서, 그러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통해 우리 반려견을 키우시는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쪽 반려견 교육의 이 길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일을 하면서 크게 느낀 점은, 많은 보호자분들이 사실상 잘못해서가 아닌데 보통 자, 본인이 잘못해서 강아지가 이렇게 됐다라고, 이렇게 문제가 됐다라고 여기는 경우가 많으세요. 자책도 많이 하시는데, 어, 사실 그거보다는 제대로 강아지에 대해서 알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이 좀 사실이지 않나. 그래서 기본적인 양육 관점과 이해만 바꿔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경우가 많았고, 어, 그래서 훈련 이전에 올바른 양육 방식이랑 그러한 관점과 시선만 제대로 알려주는 일을 하다 보면, 어, 이분들에게도 충분히 삶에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지금 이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현재 사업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나 사업의 강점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표님?
제가 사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제 결과에만 집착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장의 성과보다도 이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설계하고 그 과정을 얼마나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 계획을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고 장기적으로 지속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결국 내가 원하는 결과, 목표를 만들어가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관점이 어떻게 보면 강아지를 교육하는 방식도 많이 닮아 있거든요. 강아지 교육할 때도 그냥 무작정 반복적으로 교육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고자 하는 행동을 목표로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단계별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꾸준히 연습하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사업도 마찬가지고 교육도 마찬가지로 어, 과정을 설계하고 실행하고 유지할 수 있다면 어, 결과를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어, 네 번째 질문으로는 대표님이 지금 참여하고 계신 비즈니스 모임이 있다고 하시는데 그 비즈니스 모임은 씨비엠 비즈 모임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네네네.
어, 그걸 통해서 긍정적인 영향이나 도움이 얼마나 있었는지, 어, 특히 좋았던 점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엄청나게 큰 도움이 있죠. 사실 이게 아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똑같은 고민들이 있을 겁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이 사업의 방향에 정말 맞나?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누군가 도움을 받고 싶고 물어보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그걸 물어볼 수 없다 보니까 굉장히 혼자만의 외로운 싸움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이 비즈니스 모임을 통해서 가장 많이 얻게 된 게 바로 이 시야의 확장이었습니다. 이제 혼자 사업을 하다 보면 내 업종과 내 방식에 갇히기 쉬운데, 다양한 분야에 계신 대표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사업을 좀 더 입체적으로 훨씬 더 이렇게 포괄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었고요. 그리고 특히 잘 운영되는 사업 구조는 무엇이 다른지, 그리고 지속 가능한 시스템 구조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힌트를 정말 그런 대표님들 통해서 많은 인사이트를 제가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고민하던 부분을 객관적으로 점검할 수 있었던 점도 정말 큰 도움이었고, 무엇보다 실제로 저는 훈련사라고 하는 전문 직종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 어떤 큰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점차 이 사업가로서의 꿈을 갖고 한 단계 한 단계 성-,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아.
다섯 번째로 사업을 하시면서 대표님께서 꼭 지키려 하는 원칙이나 기준이 있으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도 사업을 하면서 제가 꼭 지키려고 하는 기준 중에 하나는 일단 부정적인 생각은 하지 말자. 부정적인 생각에 머무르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사업을 하다 보면 아마 똑같으실 거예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똑같은 어떤 고민들이 있을 텐데 뭐 잘 안 풀릴 때도 있고 내가 계획한 만큼 안 될 때도 있고 또 적자가 날 때도 있고, 근데 그럴 때마다 제 스스로를 자책하고 부정적으로 바라보다 보면은 이게 제가 성장의 기회를 제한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려움이 생겼을 때는 왜 안 될까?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를 조금 더 고민하고 그거에 맞춰서 이 경험을 통해 어떻게 더 나아갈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에 매달리기보다는 되도록이면 해결과 방향에 좀 집중하는 것을 제 기준 원칙으로 좀 세우고 현재 사업을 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반려견 교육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 교육 사업에서 지키고 있는 원칙 중에 하나가 보호자들에게 불안과 죄책감을 이용해서 서비스를 판매하지 말자라는 것이 또 제가 갖고 있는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강아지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문제를 통해서 당신 나중에 이런 삶이 될 수 있다, 뭐 당신이 잘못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내 수업, 내 교육 서비스를 듣게 만드는 것보다는 최대한 보호자 스스로가 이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걸 해결하기 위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선택이 올바른 선택인지 도와주는 그러한 교육을 좀 지향을 하고 있고요. 우리 보호자님들이 변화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힘을 실어주는 것이 제가 하는 이 교육의 진짜 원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해결과 방안 좋습니다. 예. 앞으로 사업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아, 음, 앞으로는 제가 일 대일 교육뿐만 아니라 더 많은 보호자들에게 올바른 반려견 양육의 기준을 좀 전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그룹 세미나 교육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강의라든지 여러 가지 콘텐츠를 또 개발을 하고 출판까지 점차 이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최근에도 제가 이제 반려견 관련된 책을 지금 두 권까지 출판을 했었는데 이제 세 권째 좀 준비를 또 하고 있고요. 반려견을 단순히 이제 훈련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가 성장하는 존재로 바라보는 관점이 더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그 문화에 자리 잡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반려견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보호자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이제 뭐냐면 보호자님들이 지금 갖고 있는 이 고민이 잘 못해서가 아니라 아직은 제대로 배울 기회가 없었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 갖고 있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본인이 너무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 반려견 교육의 대가 이영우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반려견 상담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이영우라고 써주십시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